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니어프로토콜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프로토콜 계단식 상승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니어프로토콜 어마무시한 상승폭 나오다 보니까 한 번쯤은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도 좀 예측하면서 준비를 하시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니어프로토콜 지금 가격대에서 진입하고자 하신 분들께 적정 가격대에 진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패턴은 계단의 상승 계속 나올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주다 보니까 지금 조정받는 부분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조정과 함께 다시 펌핑 줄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지만, 일봉 차트로 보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에 네 시간봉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네 시간봉 차트에 봤을 때도 파동 그리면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이 파동에 따라서 분명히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서 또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하고자 하실 겁니다. 하지만 네 시간봉 프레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 한 시간 봉으로 체크를 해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낮은 프레임의 한 시간 봉에서는 보여지는 패턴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왔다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Head and shoulder 이후에는 조정폭이 세게 나올 수 있다라고 현재 한 시간 봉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상승 나올 때 거래량, 그 다음에 중간 거래량, 그리고 또 상승 나올 때에 더 작은 거래량이 나오고 난 이후에 조정폭 한번 주고 그 이후에 다시 수렴 기간을 거쳐서 재상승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니어프로토콜 접근할 때가 아니다. 조금 더 조정되는 폭을 보고 난 이후에 접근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전 고점을 뚫고 상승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더 펌핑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지만, 분명히 보여지는 모습은 한 시간봉 차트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조정 한번 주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수렴을 거쳐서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분명히 제가 조정을 주고 다시 수렴을 거쳐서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꾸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니어프로토콜 신규 진입 타점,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 된 라인들 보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니어프로토콜 공략하시면 되십니다. 분명히 상승은 나오겠지만 조정폭 한번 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재상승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기 굉장히 힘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